시작에 앞서서 먼저 시범을 보여줄 건데 그 시범은 전 K리거 득점왕 2회에 빛나는 안병준 선수가 프리킥 시범을 먼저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만약에 못하잖아요? 오케이. 자, 네, 차시죠. 오! 잠깐만. 자, 다시 한번. 자, 두 번째. 고! 아, 우! 자, 그렇지. 이런 거 너무 좋아. 지금 병준이 애플워치 확인해 봐야 돼요, 지금 얼마인지. 자, 세 번째.
감아차기 보여주세요.
자, 고! 아, 예. 여러분들, 이렇게 어려워요. 근데 여러분들, 안병준 선수는, 안병준 선수 박수 한번 다들 부탁드리겠습니다. 없어요. 알았죠? 한 번 안에 대훈이 형을 뚫어야 돼요. 자, 그러면 첫 번째 키커 TDN의 17번 정태기 선수. 예.
그다음 다시 김소영 나온다. 그다음 나 정말 김소영 나온다.
자, 그럼 안병준 선수가 골을 3개에서 하나도 못 넣었잖아요. 그래서 원래 볼을 한 번 찰라 했는데 한 번의 기회를 더 드리겠습니다. 프리킥 두 번씩 찰 거예요. 자, 우리 킥을 그러면 요 서클 아무 데서나 세워서 차는 걸로 하자. 자, 첫 번째 도전. 첫 번째 도전.
사람아, 가서 삼각대 좀 갖다 주면 안 돼?
고!
정태기가
오, 예.
은슬이가 보여주겠네.
마지막 한 번 더, 아직 한 번 더 남았죠, 그래도. 대현아, 근데 골대가 안 보이는데.
그러니까 저기 없는데.
자, 두 번째 출발. 오, 자, 아웃 태그 나가. 자, 두 번째 스퀘어의 4번 최준서 선수. 가보자.
오.
TVN이랑.
이렇게 대충 찰 거예요? 아니요, 좋아요, 좋아요. 자, 준비하고 첫 번째 도전. 오케이, 출발!
그러니까 TVN은 너무 한다고. 그래서 우한다고.
자, 아직까지 대윤이는 바닥을 한 번도 눕지 않았어요.
잡고 있을까? 어디 괜찮아.
자, 이번에 다시 두 번째. 자, 준서 두 번째 도전. 출발!
뭐야 저게? 아, 저 소린가 보다.
긴장을 너무 했어. 준서도 나가! 자, 그 다음에 LM의 4번 황찬우 선수. 아, 프리킥 지호였어? 아, 20번 지호 그러면.
야, 이게 뭐냐?
자, 첫 번째 도전. 예, 출발! 오! 드디어 대윤이는 눕혔어요. 드디어 눕혔어. 안 눕던 친구를. 바로 두 번째 도전. 출발! 아! 똑같은 코스 하지만 두 명 다. 자, 우리 그 다음 리버스의 프리키커 18번 임승윤.
나 아까 프리키커.
아직까지 이승윤 선수 못 들어갔는데 과연 임승윤 선수가 가능할지. 첫 번째 도전. 자, 출발! 오! 아, 이게 뒤로 가면 유리하네. 대윤이가 지칠 거 아니야, 다이빙 뜨다가. 자, 다시 한번 두 번째 도전. 자, 출발! 오! 오! 아, 어림없죠? 빨리 뛰어나. 자, 네 번째. 아, 다섯 번째. 비산의 프리킥 23번 유태윤 선수. 자, 첫 번째 도전. 자, 출발! 아, 굉장히 긴장을 한 것 같아요, 지금. 또 있습니다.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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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자, 두 번째 도전.
잘 찬다면서.
출발!
놓고.
아, 재밌으니까 이렇게 쉽지 않았나요? 명준이 형이 못 넣는 이유가 있네요. 자, 우리 여섯 번째 리어스의 11번 김한결 선수. 제가 인터뷰를 해봤는데 한결 선수는 본인의 장점이 슈팅이래요. 본인의 장점이 슈팅이라 했는데 한번 믿어볼게요. 자, 첫 번째 도전 출발! 오! 됐습니다, 여러분들. 오, 자, 끝! 일단 합격이에요. 일단, 이경우 선수 좀 더 노력해야겠는데요. 아, 너무, 너무 구석으로 잘 갔는데? 아, 드디어 첫 득점이 나왔습니다. 그리고서 이제 그 다음 일곱 번째, 김영우의 33번 정은솔 선수. 느낌이 되게 비급한데?
은솔아!
예, 출발!
됐다, 됐다.
아, 좋아요, 좋아. 아, 손쉽게 잡아내네요.
은솔아, 넣자!
두 번째.
골키퍼예요, 쟤. 제 골키퍼. 괜찮아, 어차피. 골키퍼 대 골키퍼.
자, 두 번째 도전, 출발!
몰라요, 레전드.
오! 오! 대형 날았어요. 인정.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그러면서 이제 벌써 마지막 키커죠. 자, 최준기 FC의 14번 정현호 선수. 정현호. 자, 첫 번째 도전. 네, 출발! 자, 바로 두 번째 도전.
한 번 더 시작.
대형. 자, 두 번째 도전. 네, 출발! 오! 오! 병준이 형이 맞췄던 똑같은 코스를. 근데 노골. 자, 이렇게 첫 번째 프리킥 이벤트는 우리 한결이만 득점을 하면서 마무리가 됐고요. 두 번째는 자, 머리로 수비하는 브레인 수비수 우리 박시훈 선수를 뚫어라입니다. 1대1.
박시훈 대 박시훈! 박시훈 대 박시훈.
그래서 우리 신기 인사만 해주세요.
자, 우리 그러면서 이번에 첫 번째 선수는 TBN의 77번 김수원 선수. 자, 이거는 기회가 딱 한 번씩밖에 없어요.
시온이 화이팅!
자, 우리 그럼 첫 스타트는 항상 키우니까 패스를 주는 걸로 시작하죠. 오케이. 자, 슈팅까지 들어가면은 돌파 성공이에요. 슈팅까지만 들어가면 제쳐서. 자, 준비. 고! 오오오. 아, 이거 제치기 전에 슈팅 실패입니다. 아, 오케이. 박시훈 선수 잘 버티네요. 자, 우리 두 번째는 스퀘어의 10번 김민재 선수. 어? 아, 그래요? 아, 김주건 선수, 미안. 어? 긴장했어요, 지금? <laughs> 자, 우리 슈팅은 박스 안에서 때렸을 때 허용되는 거예요. 자, 준비, 출발!
손승훈아, 그만해.
오! 와!
어씨.
뭐야, 이거 세레머니, 세레머니, 뭐 할 거야? 카메라 보고 세레머니! 아, 좋아! 반대탑이지? 좋아요. 오, 이렇게 빠른 시간에. 좋아, 좋아. 오, 일단 이렇게 벌써 득점이 나올 줄 몰랐지만, 기훈이가 좀 더 긴장을 해야겠네요. 자, 그리고 세 번째, 우리 LM의 황찬우 선수인가요?
방금 스피어야?
아, 김민찬 선수, 오케이.
민찬이요.
오케이, 민찬 가자.
민찬 그렇게 잘한다고.
아까 일주일 받았잖아. 대충 해, 그럼. 또 받아갈 거야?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자, 준비, 출발!
야, 드론, 드론, 드론.
아, 긴장했어, 긴장했어. 지금 다들 카메라 울렁증 생겼어요. 네, 여러분들, 프로 선수 되려면 카메라에 익숙해져야 돼요. 저 얼마나 좋아한대, 카메라를. 자, 그 다음은 리버스의 오선우 선수. 좀 굉장히 해맑게 웃으면서 오는데, 갈 때도 해맑게 웃을 수 있을지. 자, 출발!
오, 오. 박스 안에 가야 돼. 아, 너무 흔든 거 아니에요? 드리블하다 지치겠어. 심플하게 세워라고. 자, 우리 그 다음은 비산의 정유석?
주원, 승훈, 병고.
미안해, 미안해. 내가 실수 잘못 썼어.
너희 자리 바꾼다, 신승훈.
자신 있어? 자, 준비. 출발! 박스 안에, 오! 아직 안 나왔어. 오, 아직, 아직. 자, 2분 동안 해봐, 2분 동안. 2분 동안.
차락!
아. 솔직히 말해, 지금 다리 풀렸지? 다리 풀렸지? 나 드리블 너무 많이 한다니까. 자, 우리 그 다음은 위어스의 문태한 선수 16번. 지금 아까 위어스가 일단 프리킥 한 골 넣었잖아요. 이것까지 2관왕이에요.
봤어, 봤어.
문태한 선수 부담 가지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아, 이걸로.
오케이, 시윤아 좀만 쉬었다 할까? 오케이, 오케이. 아, 여러분들, 시윤이 아직 아이기 때문에 체력을 회복을 해야 됩니다.
8강전 올라와야 누릴 수 있는 그런 이벤트다. 아무나.
아, 그리고 저희가 이 이벤트가 30분 정도 진행을 할 예정이라서 2시 경기인 분들은 먼저 사인해서 워밍업을 좀 가볍게 시작하셔도 됩니다. 예. 지금
2시.
아직 안 됐네. 여기까지 들리는데, 목소리가? 시윤아, 근데 3명 남았어요. 오케이? 자, 준비. 자, 출발!
즐겁게 보시면 돼요.
어, 좋아요. 오케이, 거기까지, 거기까지, 거기까지. 딱 좋아요, 거기까지. 뭐 플레이 안 끝났어요? 그럼 플레이 하세요. 안 끝난 줄 알았어, 나가서. 오케이, 자, 이제 마무리. 아, 지안아, 미안하다. 안 보였어. 끝난 줄 알았어. 아.
얘들아, 선수들은 앉아라. 표중계 없이 앉아.
오케이, 자. 시윤이한테 미안하지만, 바로 이제, 김영우의 박시윤 선수. 박시윤이 박시윤을 상대합니다, 지금.
박시윤! 박시윤!
시윤아, 지금 후반 90분이라 생각해. 아, 알았어, 버텨야 돼. 자, 준비, 출발!
박지훈! 박지훈! 아, 됐다, 됐다, 박지훈 됐다.
오. 저, 이거까지 인정합니다, 슈팅. 오, 시훈이.
와, 박지훈!
시훈아, 이거 끝났는데.
야, 보기 없었는데.
박지훈! 박지훈!
어?
박지훈!
아버님, 보기만 했어요, 심이 지금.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우리 그 다음에는 세준기의 박준서 선수.
박준서! 박준서! 박준서!
자, 준비하고, 출발!
박준서! 조용, 조용, 조용. 가자, 이제 조용히 하자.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되면 공격 이벤트에서는 3명이 성공을 했는데. 오케이, 알았습니다. 오, 너무 잘 치는데? 드리블 심플하게 하네. 심플해요.
골 못 넣었잖아.
자, 우리 저희 수고해주신 시은이 애들 박수 한번 해주세요.
저 선수 누구예요,
자, 우리 이제 마지막 세 번째 이벤트는 여러분들, 이 선수 드리블 잘해.
아, 6학년.
이 선수 정말 잘해. 한번 버텨보세요. 자, 우리 박정만세 선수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정만.
아, 뭐, 할 수 있죠? 아, 오케이, 오케이, 알았습니다.
하율이라는 수비 잘해요.
만세 형의 볼 한번 뺏어보도록 하는 거예요. 자, 우리 첫 번째는 20번의 이지용 선수. TDN의. 야, 우리 시작은 똑같이 수비가 들어가기 시작할게요. TDN 대 TDN이에요? 아, 오케이, 알았습니다. 자, 출발!
와.
재현아, 끝까지 막아. 너무 안 돼. 자존심 싸움 해야 돼. <laughs> 자,
내 생각에 야, 내가 골키퍼
너무 잘하는데, 이번에.
하는 거 아니야?
그치?
내 생각에
자, 우리 두 번째는 TDN의 김민재 선수.
민재야?
우리, 자, 그럼 여기서 출발!
어.
아, 지금 느껴보니까 만세 선수가 드리블 잘하는데 득점을 좀 더 연습을 해야겠어요.
골키퍼 누구
야, 근데 이렇게 치고 뛰면 못 잡겠는데? 자, 우리 LM의 김민찬 선수. 아, 황찬호 선수 미안해요.
황찬? 황찬?
아, 이제 수비를 잘하네.
준비됐어요? 예, 준비.
이조랑 황은초랑 이래 몰라.
자, 우리 차로 더 앞으로 와요. 앞으로 더 나와.
알았어요?
예, 자, 출발!
어머, 진짜.
어이! 아! 끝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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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까지! 끝까지! 아! 야, 한결아, 너 잘한 거다! 야! 자, 우리 만세 찍혔어요. 자, 우리 그 다음은 리버스의 김태율 선수. 조금만 더 뒤에, 뒤에, 뒤에. 그렇지, 거기서 시작하자. 손 괜찮아? 오케이, 그럼 바로 태율이. 자, 출발! 아이! 아, 드디어! 세리머니 한번 들어가줘야죠. 그래서 아픈 척, 아픈 척. 좋아. 너 뭐야? 언제부터 준비한 거야? <laughs> 자, 우리 이제 비산의 황태준 선수. 자, 우리 좀 더 앞에, 태준 좀 더 앞에 빼.
현우야, 다리 펴고.
그렇지. 오케이, 거기서 만세 지금 호흡. 오케이, 출발!
GPT가 다리 펴래.
아니, 그건 아닌데.
오! 어이! 어이! 끝까지, 끝까지 밀어내, 밀어내, 밀어내! 어! 처음으로 뺏었어요! 오, 좋아. 세리머니 여기 있잖아. 카메라 여기 있잖아. 빨리 와, 표정 왜 그래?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오. 자, 만세 호흡하고. 자, 그럼 이제 그 다음 위어스의 차준혁 선수. 자, 호흡 좀만 더 하고. 출발하면 시작할 거예요. 대윤에서 지금 너무 많이 막혔는데? 이따 가면서 카톡 할 거지? 뭐라 해, 너 조정면이라. 자, 그럼 준비. 자, 출발! 오, 오,
오, 오. 와, 오.
오!
이야.
오! 준혁이 좋아, 지금 준혁이 끝까지, 끝까지!
와! 오케이. 대표님 됐어요. 쇼츠 하나 나왔어, 지금. 4번 쇼츠 하나, 쇼츠 하나. 자, 만세 호흡하고. 준혁이 너무 잘 따라고. 만세. 호흡하자. 너무 힘들다. 호흡 다시 시작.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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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다음은 김영우의 전태민 선수. 네, 태민이. 혀가 짧아서 그래. 우리 만세는 좀만 호흡할 수 있게 알았지? 만세가 기분이 안 좋아요. 준비되면 얘기하세요. 2시까지 천천히. 쉬다가 했는데 천천히. 두 골 넣어야지. 그지? 호흡 됐대요. 자, 태민이. 자, 출발! 아! 열받았어, 지금! 와! 아, 좋아요.
맞지? 로빙슛. 로빙슛, 로빙슛.
야, 이거 지금 약간 분노의 드리블 같은데? 자, 마지막은 이제 최진규의 정하윤 선수 갑시다.
진짜 로빙슛.
자, 약간. 아, 여기 했어. 맞아, 했잖아? 오케이, 이제 마지막이야, 이제. 야, 마지막, 이거 분노를 꿈꾸는 거야. 자, 준비. 자, 출발! 와! 아유나, 언제까지 누워있을 거야? 빨리 가! 안 끝났잖아, 빨리 가! 마지막이야! 아, 쟤 지금. <laughs> 이 정도면 오늘 이후로 연락 안 해, 이제. 이 정도면. 자, 이렇게 저희가 준비한 이벤트가 끝났는데, 다들 즐거우셨나요?
운이 안 좋았다.
그리고 저희 수고해준 이대훈 선수랑 박정만세 선수한테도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얼른 가.